승리의 삶, 축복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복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힘이 있습니다. 젊음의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질의 힘이 있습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젊었을 때 그 미모의 <laughs> 힘이 또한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세상의 힘들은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나이 들어서 드는 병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섭섭병이 있습니다. 나이 들면 힘도 없고 돈도 없고 누가 찾아오는 사람 없으니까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나마 자식을 과거에 애지중지 키워 놓았는데 자식마저 내게 힘이 되지 않고 능력이 되지 않으니까 자꾸 섭섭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그만큼 안 먹고 안 입고 키웠는데 자식이 내게 왜 힘이 되지 않는가 자꾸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자식을 바라보고 자꾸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것입니다. 왜 나를 찾아오지 않느냐? 왜 나를 잘 섬겨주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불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은 다 유한한 것입니다. 세상의 힘은 영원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지방선거가 내일 모레 있지만은 여러분, 세상의 권력의 힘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권력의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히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 권력의 힘도 다 때가 지나가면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그 막강한 권력의 힘도 5년이 지나면은 다 내려놓고 떠나가야 하는 것이 권력의 힘인 것입니다.
하지만은 사람들은 그 힘을 얻기 위해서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세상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돈의 힘이, 물질의 힘이, 재물의 힘이 최고의 힘이다 생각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질의 힘도 때가 되면 다 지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잠언서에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다 헛되다. 이것을 잡아서 내 힘 삼으려고 하고 저것을 잡으려고 내 힘 삼으려고 했는데 그것도 머지않아 다 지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은 집안의 힘을 그렇게 믿고 살았습니다. 집안에 잘 나가는 부자 형님이 계셨어요. 어려울 때마다 동생 힘들지 하면서 몇 천만 원씩 턱턱 주고 그렇게 해서 그 아는 형님 덕분에 정말 보란 듯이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식이 대학 갈 때쯤 되어서 돈이 없어서 형님, 형님, 우리 아들 대학 가는데 돈 좀 보태주세요. 그러니까 그 형님이 하는 말이 요즘 사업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서 좀 힘들겠다 이렇게 거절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야, 아는 형님 별 수 없네. 정말 우리 가정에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 다 알면서도 조금 도와주지. 그러면서 그 마음이 어찌나 낙심되고 좌절되었던지 그만 생을 마치고 만 그런 경우를 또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힘과 자랑 삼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젊음의 힘도 지나가고 재물의 힘도 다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꾸 허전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이 나를 붙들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힘이 다 할 때 우리는 무슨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힘들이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주신 힘으로 새 힘 얻고 능력 얻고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땅의 힘은 다 유한한 것입니다. 지식의 힘도 권력의 힘도 친구의 힘도 집안의 힘도 다 유한한 것입니다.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드니까 여러분, 특별히 믿지 않는 부부들 가운데 잉꼬 부부 있잖아요. 잉꼬 부부, 알콩달콩 잘 사는 잉꼬 부부가 어느 날 한쪽이 먼저 돌아가시면은 금세 또 한쪽이 돌아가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여보, 여보, 우리 두 사람 이제 자식 바라볼 거 없고 세상 바라볼 거 없지만 우리 두 사람 재미있게 잘 살자. 우리 두 사람 의지하며 살자. 이렇게 했는데 먼저 남편이 돌아가시거나 아내가 돌아가니까 의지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제까지 아내 믿고 남편 믿고 살아왔는데 의지할 것이 아무 데도 없으니까 그만 마음이 확 무너져서 이제 바라볼 때 아무 데도 없구나, 이렇게 낙심되니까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면 건강도 금방 나빠지고 그리고 사람이 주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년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를 흔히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것이 나의 힘이다, 저것이 나의 힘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세상의 힘은 다 지나가는 것에 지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146편 3절 말씀에 귀인도 의지하지 말아라. 잘 나가는 사람, 저 사람 뒤에 줄 서면 내가 출세하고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우리에게 참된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나의 도움 삼아, 야곱의 하나님으로 나의 소망 삼아 살아가는 사람이 참 복이 있는 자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을 어느 정도 믿고 또 세상도 어느 정도 믿고 뭐 의지할 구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아무것도 없고 돈도 없고 자식도 없고 명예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러면 나는 무슨 힘으로 살아가는가? 무슨 힘으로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도우신 힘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살아가면서 죽겠다 죽겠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 다 없어지고 사라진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오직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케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디 나를 도와주는 사람 없나? 나에게 힘을 주는 사람 없나? 하나님은 주의 자녀가 이리 기웃 저리 기웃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오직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세상에 믿는 것 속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믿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 어떤 힘으로 우리가 달려오셨습니까? 앞으로 남은 생에 어떤 힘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힘이 다하여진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주시는 새 힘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열심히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힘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힘을 얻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알게 모르게 뛰고 있습니다. 그 힘을 얻기 위해서, 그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 말에 걸음지고 장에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옆집 사람이 저렇게 막 달려가니까, 정신없이 달려가니까 우리도 막 달려가는 것입니다. 왜 달려가는 건? 아유, 저 사람 뛰니까 나도 뛴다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한 푼이라도 더 많이 벌어서 힘을 얻고 능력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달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그 사람이 가야 할 길이 있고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서 자꾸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힘과 자랑 삼지 않기를 원합니다. 좋은 직장이 내 힘이 되지 않고 세상의 그 무엇이 우리의 힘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경우에 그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은 무엇을 힘으로 삼으며 살아갈 것 같습니까? 여러분, 목사님들은 우리 교회 교인 숫자가 몇 명인지 아느냐고, 우리 교회 교인 숫자가 얼마인지 아느냐고, 우리 교회 재정이 얼마인지 아느냐고, 그것을 가지고 자기 힘으로 자기 자랑 삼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인 수가 적고 재정이 적은 목사님은 그만 기가 푹 죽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인 수가 많든 적든 재정이 많든 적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 나는 서울 시내 큰 교회에 다닌다. 어깨에 힘을. 여러분, 큰 교회에 다니는 것이 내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내게 힘이 되지, 자기는 큰 교회에 다니는 것을 자기의 힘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속은 텅텅 비어 있으면서도 겉치레가 화려하면 그것이 자기 믿음으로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교회가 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많은 숫자가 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참 힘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참 힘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지푸라기라도 잡을 심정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누가 나를 도와주지 않나, 누가 나에게 힘이 되지 않나 하면서 기웃기웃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의 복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의 생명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의 참 힘이 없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에 기웃기웃하면서 세상의 것으로 내 힘, 내 자랑 삼으려고 했던 것 다 내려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식이 내 힘 아닙니다. 남편이 내 힘 아닙니다. 아내가 내 힘 아닙니다. 이제까지 벌어놓은 재산 내 힘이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어르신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끝까지 돈 붙들고 있어야 자식 효도한다. 그거 다 놓쳐버리면 느지막하게 자식들한테 천대받는다. 이런 말을 우리 나이 드신 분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부모님이 가진 그 돈의 힘을 가지고 이렇게 효도하다가 부모님부터 받을 것 다 받고 나니까 그 힘이 없거든요. 이제 뭐 부모님 돌아가시든지 말든지 나는 모르겠다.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힘이 없기 때문에, 부모에게서 더 이상 나올 것이 없기 때문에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힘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힘이 안 되는 것은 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힘은 다 지나가는 힘인 것입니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으로 내 기쁨, 자랑 삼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의 힘이 참된 힘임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앙망하며 주님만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세상의 모든 힘들이 다 끊어지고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주신 힘으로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서 승리의 삶, 축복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땅의 힘을 이제는 더 이상 구하지 마시고 오직 위로부터 내리는 하늘의 힘, 신령한 힘을 날마다 덧입혀서 정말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있게 능력 있게 독수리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지 벌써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것으로 내 힘 자랑 삼으려고 했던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힘들은 사라지는 힘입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모든 힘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주시는 새 힘과 능력 덧입어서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승리의 삶, 축복의 삶 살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굳세게 주님 의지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54장 찬양했습니다.